안녕하세요 형님들, A게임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발라드 여왕 이수영 형님께서 글을 적어주신 걸 보고 제가 아 내가 이 참 형님 글을 처음부터 봤었으면은 좀 잘 키울 수 있었겠다라는 고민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제가 키운 거는 이제 형님이 이야기하신 거하고 좀 많이 다르게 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 말씀대로 정말 오랜 시간들이 많이 걸렸습니다. 렙업도 오래 걸리고. 자, 예를 들어서 형님들 처음 하실 때 캐릭터 스킬 장비 쪽에 가면 장비 있지 않습니까? 장비의 최초 목표를 일 등급이나 이런 정도로 잡고 일단 이거 뽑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귀멸의 검 이거 하나 뽑는 게. 근데 이걸 뽑았는데 그 위에 욕심이 난다고 오르까지 도전하다 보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돈과 시간이 들어가고 성장하는데 굉장히 늦게 됩니다. 그래서 상단의 정령을 보면은 여기서 우리가 추천하는 정령들 있지 않습니까? 로어, 뭄, 카트, 루가, 그리고 노아, 살라, 제피, 도트, 요 여덟 마리가 있는데 초반에 이거 여덟 마리 다 좋다고 다 키울 수가 없습니다. 저 역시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다 못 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아직 신을 아직 뽑지를 못했습니다. 신이 없습니다. 애들이 등급이. 그래서 형님들께서도 정령에 대해서 처음에 만약에 내가 하겠다 하면은 이수영님께서 얘기해 주신 대로 노아, 살라, 제피, 도트. 네, 노아, 살라, 제피, 도트. 저는 이제 로우를 지금 갖고 있어서 근데요. 도트, 예, 깨구리처럼 생겨. 제가 요거를 스샷을 떠가지고 형님들 보기 쉽게 해놓겠습니다. 노아, 살라, 제피, 도트. 네, 살라는 요렇게 생겼고요. 네, 그 네 마리를 우선적으로 키우시고 나중 나중 나중에 로어, 뭄, 카트, 루가를 키우시면 됩니다. 네, 그런 것도 다 제가 이미지 전부 스샷해서 올려놓도록 할게요. 이 영상에다가. 네, 그래서 우선적으로 네 마리를 위주로 키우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한 마리라도 진화정령을 만들어 주시면은 승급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언제 얘를 뽑냐? 저를 뽑을 단계가 있습니다. 승급 쪽에 보면은 요 아다만타이트 있잖아요. 이때 칼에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형님들, 아다만타이트가 권장 레벨 팔백오십 레벨이거든요. 아다만타이트일 때 막 내가 장비, 야, 이 매니의 칼 있네, 빛의 검 오를 뽑아야겠어 라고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이게 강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쳐가지고 떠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안 되고요. 에테르 권장 레벨 천 레벨 있죠. 에테르를 클리어 해가지고 획득을 하게 되면 에테르, 그때 이제 무기 뽑기를 통해 가지고 오르를 획득하는 거예요. 그 오르 획득하려면 얘, 얘 또 다섯 개 다 모아야 되잖아요. 이 정말 지루한 시간입니다. 상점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무기 소환 있죠. 이 십일 회 소환, 예, 이 소환을 통해 가지고 소환하다 보면 밑에 소환 또 삼십삼 회 소환 있죠. 이 소환을 꾸준히 계속 반복을 하게 되면은 이, 이걸로는 안 나오잖아요. 왼쪽에 여기 보이는 요 상자 있잖아요. 엘리라는, 예, 상자 여기를 보면은 소환 레벨마다 받을 수 있는 게 있죠. 이걸 통해 가지고 하다 보면은 이제 장비를 다 모으게, 일 등급을 모으게 되고 그걸로 이제 승급을 해서 얘를 오르를 얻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걸 얻-, 얻고 지금 현재 등급이 되기 때문에 이제 각성에 들어가는데요. 제가 각성도 굉장히 늦어졌습니다. 그리고 형님께서 얘기하는 게 블랙 미스릴, 데몬 메탈, 드라고노스 같은 경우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무법을 통해 가지고 무기를 막 열심히 뽑고 하면은 승급이 가능하다고 하시니까요. 저도 이제 장비에서 이걸 아직 각성을 못했기 때문에 오늘 예, 구해놓은 걸로 각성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각성 해가지고 각성하고 나면 강화, 강화 쭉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완료 이백오십 됐고요. 또 각성, 예, 마지막 각성까지 다 하겠습니다. 각성해서 쭉 강화하면은 굉장히 데미지가 많이 오르죠. 네, 어, 아이고 뭐야, 헉, 강화 큐브가 부족하네. 와, 어마어마하게 먹네요. <laughs> 세상에, 아직 생각도 못했습니다. 강화 큐브가 이렇게 많이 들어갈 줄 몰랐네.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오르를 여기까지 또 올렸습니다. 예, 여기서 보면 더 이쁘게 보이겠죠. 삼백칠 레벨까지 올렸는데요. 어, 여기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모험에 가가지고 시공의 균열, 예, 돌면 되겠죠. 네, 시공의 균열을 통해 가지고 획득을 하면 되는데, 이때는 진입을 할 때는 캐릭터에 들어가서 승급 추가 능력을 공격력으로 하고, 동료 쪽도 승급 옵션을 공격력으로, 네, 공격력으로 다 맞춰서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험에. 어, 근데 스킬 부분 또 형님들이 막 이야기하실 것 같아 가지고요. 네, 일단 여기는 돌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스킬은 일단 보시면 또 막 뭘 하실 것 같아서 일단 요거 돌고 영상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공의 균열 다 돌았고요. 장비에서 요거 업할 수 있나? 둘, 셋. 아, 두 번밖에. 와, 이 강밖에 못했어. 와, 큐브가 엄청 부족하구나. 큐브 부지런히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그리고 형님들 주말에는 이벤트가 있지 않습니까? 핫타임 지원. 예, 핫타임 지원 받으시고 두 시간 동안, 그리고 지금 이벤트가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벤트 쪽에서 어디 갔어? 요거 획득하고, 다 획득이 다 됐나? 네, 획득 다 했고요. 예, 버프 있지 않습니까? 버프. 네, 뭘로 할까요? 어, 멋진 흑기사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험치 버프까지 완료를 하고 나면은 굉장히 지금 빠르게 버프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승급 추가 능력을, 네, 추가 경험치로 바꾸고요. 그리고 동료에 있는 능력, 네, 답답하다고 하셨죠? 네, 동료에 있는 능력도 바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최상급 옵션을 이렇게 추가 경험치로, 네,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엄청나게 많은 경험치를 먹을 수 있겠죠. 자, 추가 경험치, 예, 바꿨고요. 그리고 미호도 최상급 옵션 추가 경험치, 네, 경험치로 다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꾸고 얘도, 예, 경험치로 예, 경험치로 바꿨습니다. 이제 경험치 세팅이 됐잖아요. 이외에도 이제 자잘자잘하게 뭐 제가 가진 정령에 의해 가지고 경험치가 또 달라지기도 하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이 상황에서 몸에 들어가서 이제 수련동굴을 돌립니다. 자, 삼백구십일 구역 돌렸었는데 사백 구역 지금 될라나? 사백 구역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칼도 바꿨는데 되겠지? 아우, 좋습니다. 네, 좋네요. 네, 캐릭터 쪽에 들어가서 경험치 올라가는 거 보면 정말 어마어마할 겁니다. 이게, 예, 무시무시하게 올라가죠. 아, 이러니까 이게 이, 이렇게 이벤트 있을 때는 정말 빠뜨리지 말고 렙업을 하, 하셔야 됩니다. 가면 갈수록 레벨업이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하루 종일해도 뭐 이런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 당연히 이런 못하죠. 그럴 때는 이런 이벤트라든지 주말 토요일, 일요일, 예, 이때 꼭 이런 식으로 버프들 이용하시고, 특히나 아, 주말 빠져먹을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추가적인 이벤트가 또 있을 경우에는 이건 진짜 빠뜨리면 안 됩니다. 이거 빠뜨리고 나면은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형님들 꼭 잊지 마시고 이벤트 진행해서 빠른 렙업. 어, 지금 레벨업, 레벨업 했죠. 레벨업하고 벌써 오십 퍼센트 찼네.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레벨업을 할 수 있으니까 특히나 초반에 만약에 이렇게 해버리면은 쭉쭉 올라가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또 이렇게 좀 짧게 준비했고요. 발라드 여왕 이수영 형님께서 알려주신 내용들 제가 뭐 전체 내용을 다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은 굉장히 공감이 되고 배울 게 많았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 예, 초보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 준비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티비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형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